기본적으로 이제 보면은 뼈하고 갈비뼈가 있죠. 그냥 그렇게 생각하세요. 이거 극돌기, 갈비뼈 이 사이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사이인데 어떻게 사이냐면은 내 손가락 사이에. 아까 우리 할 때 TP에 가까운데 SP에 가까운데 나눠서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극돌기하고 갈비뼈 사이에 내 손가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순서가 밖에서부터 iliocostalis, longissimus, spinalis, semispinalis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몰라도 돼요. 다 할 거니까. 그래서 어떻게 누를 거냐면은 일단은 가볍게 이렇게 눌러줍니다. 상태를 체크해 봐야 되겠죠. 그렇죠? 상태를 체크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약간 더 볼록 튀어나왔거나 taut band가 느껴지는 부분을 찾을 거예요. 그렇게 다 그냥 전체적으로 안 좋은 것 같긴 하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내 손가락 사이에.
네, 내 손가락 사이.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냥 눌러서 보는 거예요. 왜냐면 전 여기랑 여기 새끼손가락을 쓸 거기 때문에 이렇게 누르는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 부분에 안 좋아요. 여기 부분이 안 좋다고 하면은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SP에 가깝게 갈비뼈에 가깝게를 나눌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눌러봐서 이쪽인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 이렇게 쭉 눌러줄 거예요. 괜찮으세요? 어렵지 않아요. 처음에 제가 그랬죠? 처음에 눌러줘야 된다고. 기립근은 눌러줘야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누르냐? 이거는 길게 눌러도 됩니다. 호흡이 틀어지지 않은 이상, 이 사람이. 환자분이 갑자기 막 기침하거나 이러지 않는 이상은 가볍게 계속 눌러줘도 됩니다. 충분히 시간을 주셔도 돼요. 그래서 손에서 약간 녹는 느낌, 좀 taut band가 좀 가라앉는 느낌 나면은 당겨줘서 아래쪽으로 쭉 눌러주면 돼요. 방향은 상관없습니다. 수직이면 되는데 너무 옆으로 빠지면 갈비뼈 치겠죠? 웬만하면 수직으로 하시면 되고, 원래는 몸에 붙여서 하면 더 좋아요. 환자분을 내 몸에 붙여서 하면 좋은데, 환자분이 이 베드가 만약에 여건이 안 되면 저처럼 까치발 들고 위에 올라가서 최대한 배꼽에다가 손 붙이는 느낌으로 올라오셔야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저 힘 하나도 안 줬어요. 저 그냥 무게만 실었어요. 쭉. 그 다음에 흉추하고 요추 사이에 뜬 관절이 있죠. 뜬 갈비뼈가 있어요. 11번, 12번이 떠 있잖아요. 여기 하실 때는 좀 조심하세요. 거기는 잘 부러지니까 괜히 너무 바깥쪽 가지 말고 <laughs> 살짝 안쪽에서 눌러가지고 바깥쪽으로 밀어주는 느낌으로 그냥 다시, 그리고 수직으로 눌러주는 느낌으로 쭉 길게 쭉쭉. 제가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가볍게 쭉쭉 누르고 갈게요.
여기까지 뭐 보여서 다 내려오겠네.
네, 맞아요. 위에서부터 이렇게 천천히 다 내려오셔도 상관없어요. 중요한 거는
이거는 꺾기가 하기 힘드니까 밑에서부터 할까요?
뭐 상관없어요. 여기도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해주셔도 되는데 만약에 여기에 너무 꺾였다 그럼 여기서 하면 돼요. 뭐 상관없죠. 그냥 이건 뭐 상황 맞게. 상황 맞게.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집을 거예요. 이렇게 집어서 긁을 거예요. 어디를? 근육을. 괜찮아요?
좀 아파요.
좀 아파요? 긁을 건데 한 손으로 하면은 손가락 상하거든요. 두 손으로 긁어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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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것도 똑같아요. SP에서 가까운 거 하나, 그 다음 거 하나, 그 다음 거 하나, 그 다음 거 하나예요. 갈비뼈 바로 옆까지. 자기가 내 머릿속에 구획을 나누는 거예요. 근데 걸려요. 실제로. 봐봐요. 환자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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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느낌 다 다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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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로 실제로 걸려요. 근데 중요한 거는 나누지 않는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냥 다 같이 자꾸 드르륵 드르륵 긁으면 돼요. 근데 이것도 똑같아요. 튕기는데 손가락에 힘을 너무 많이 주고 긁는다. 그럼 염좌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올려놓고 내가 근육을 컨택을 했다. 그러면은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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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어준다는 느낌으로 쭉쭉 내려갑니다.
네 가지 구분을 여기서 다 해보면 되겠네.
맞아요, 맞아요.
구분하시면 되죠.
이렇게 구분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긁다 보면은 아래쪽 내려면 잘 안 긁혀요. 하나만 뭉탱이로 긁히거든요. 그런 거는 다시 쭉 눌러주면 돼요. 구분이 돼야 좋은 겁니다. 그래서 방법이 처음에 눌러줘라. 눌러주고 이완시켜 놓고 그 다음에 자꾸 긁는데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확인하면서 가라. 그 다음에 기립근이 길게 가는 것도 있고 여기서 이만큼 가는 것도 있어요. 그쵸? 나중에 이제 하다 보면은 허리가 아프대요. 여기가 빠져 있어요. 뼈가 걸리는데 축축축축 하는데 여기 이상해요. 어? 이 관리를 어떻게 따라가다 보면 여기에 걸려요. 그럼 교정 포인트입니다. 여기랑 여기 교정하면 안 아파요. 아, 진짜로 안 아파요. 나중에 이제 그거는 손 느낌 다 완벽해지고 교정 배우시면은 그때 해보시면 되고, 쭉쭉쭉 아래까지 내려오면은 허리에서는 이제는 옆으로 들어가요. QL 잡듯이.
옆으로 들어가는데 아까 했던 방법이랑 똑같죠. Depression 방법이랑 들어가는데 처음에는 힘들면은 그냥 여기서 쭉 눌러줍니다. 45도로 눌러주고 눌러주고. 이분은 잘 안 잡히거든요. 지금 여기가 좀 통으로 잡혀 있어요. 그 갈래들이 너무 딱딱딱딱딱딱 붙어 있어가지고 그냥 통으로 잡혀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그냥 이렇게 압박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 뭐 호흡 유도하실 거면 호흡 유도하시고, 저는 그냥 호흡 따라가거든요. 알아서 손이 편하게 하시면 되고, 기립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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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립근. 여기서는 기립근 하기 전에 QL 옆에서 잡고 기립근 같이 들어가시면 되고.
이렇게.
네, 맞아요. 그 다음에 괜찮으세요? 아파요. 이분 안 좋거든요. 여기 진짜 플랫해요. 그리고 되게 평평해요. 허리가 평평허리여서 아마 긴장 많이 돼 있을 거예요. 쭉쭉쭉쭉 이렇게 하시고, 이제 QL 잡는 거는 거의 비슷하거든요. 근데 살짝 더 밖으로 나와서 45도 방향에서 쭉 들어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아래에서 위로 퍼올린다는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 이분은 안 잡히거든요. 이런 분들은 그냥 잡아주시면 되고, 되게 구획이 애매하죠. 이거 좀 올릴게요. 진짜 애매해요. 근데 이게 느낌이 다 달라요. 그쵸? 느낌이 다 달라요. 받아보면은 여기서 이만큼인데 여기는 이렇게 긁어도 되고, 근데 여기 이제 위험하니까 살짝 안쪽에서 이렇게 웬만하면 이완해 주시고, 여기가 제일 중요하긴 하거든요. 여기 많이 풀면 허리 좋아져요. 여기 많이 풀면 허리 제일 많이 좋아집니다.
아까 말한 요추 1번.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1번
네, 1번 자리에요. 이렇게 이런 데 많이 풀면 되게 좋아지는데 조심해라. 갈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심지
quadratus lumborum 이렇게 QL 요방형근 밖에서 안쪽으로 밀어주면서
어느 정도 이거 큽니까?
무슨 마비죠? 배꼽 진짜
거리가?
한 이 정도?
생각인데 키 큰 사람이 다른데?
사람마다 좀 달라가지고 그냥 원래는 이제 기립근이 요만큼 있으니까 이만큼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전 여기서 바로 들어오거든요.
키니까 밖에 생각하면 됩니까?
이거거든요. 지금 quadratus lumborum은 딱 여기거든요. 요방형근은 딱 여기에요. 허리 내부근 맞죠? 응. 허리 내부근 여기거든요. 전 여기서부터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고 밖에서 이렇게 또 들어가요. 여기를 해줘도 되고 이렇게 해줘도 되고, 이분은 안 잡혀요. 케이스가 안 좋아요. 안 잡혀요. 이거 진짜 아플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일단 이거 두 개 연습하는 쪽으로 하고, 다음!